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는 물. 하지만 수원 상류 지역은 아직까지도 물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이에 인텔리지오는 기존 샌드댐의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는 시공기술들을 개발하고 중산간 지역에 적용하였습니다. 샌드댐은 물을 모래층에 저장하기 때문에 증발을 방지하고 동결에 자유로워 가뭄이나 겨울철에도 주민들에게 식수 및 생활용수 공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모래층의 자연 여과 기능은 수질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시공기술은 취수관 및 여과층의 막힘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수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수질 불량의 물이 공급되는 문제들이 발생하였으며 2에서 3년 주기로 재시공해야 하는 복합적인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텔리지오는 상류의 사방시설 없이도 안정적 취수와 유지관리가 용이한 바이패스형 샌드댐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샌드댐 완속여과 병렬형 취수 시스템을 개발하고 실규모 실증시설을 설치 운영하여 기술을 검증하였습니다. 막힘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했던 취수관을 여재층을 포함한 필터팩 스크린으로 개량함으로써 5% 미만이었던 취수관의 개공률은 25에서 40%까지 향상되었고 스크린 막힘 현상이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저류진의 채움재는 모래 자갈을 활용한 다단 복합층으로 구성하여 수질을 개선하고 취수 효율을 높였습니다. 유지관리용 배관은 다양한 유지관리 공법을 적용할 수 있어 스크린 및 채움재층 막힘 현상 발생 시 효율적인 유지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취수관과 연결된 집수정 내에는 부유물 침전 격벽식 시스템을 적용하여 2차 수질 개선 후 물탱크로 공급하도록 취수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프레임, 모래, 역세 주입관으로 구성된 모듈형 채움재를 개발하였습니다. 이는 복잡한 형상의 시공이 용이해 시공기간을 단축시킴과 동시에 원위치에서 세척이 가능하여 시설의 유지관리가 우수합니다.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 위한 인텔리지오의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 그 미래에 인텔리지오가 함께하겠습니다.